풀 영상에선 여기 이렇게 탁 떨어지면서 시작하는데 떨어질 때 피 같은 게 튀거든요. 근데 리얼돌에서 피가 나오나? 안녕하십니까. 나무위키 미제 사건 탐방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김상중 씨 톤으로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근데 제 김상중 성대모사 잘 못해가지고 제가 미리 대충 좀 골라봤거든요. 미제 사건 중에 이게 좀 최근 것들이에요. 이게 이천십오 년 이후에 한 거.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좀 유독 기억에 남는 사건, 가양역 연쇄 실종사. 여러분 이거 혹시 아시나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발생했고 이렇게 연쇄적으로 팔월까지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거 꽤 이 뉴스에서 좀 한때 좀 많이 나와가지고 불과 이 년 전에 심지어 범인이 누군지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는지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 강서구의 가양역 부근에서 이십, 삼십 대 성인들이 잇따라 실종되어 큰 충격을 준 사건들인데요. 세 사건 모두 실종자들이 가양대교 방향 부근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됐습니다. 세 사건이 다 똑같은 장소에서 벌어졌다. 약간 동일 인물 혹은 어떤 집단에 의한 어떤 범죄가 아닌가 예상이 되는 그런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 마포대교는 자살 방지를 위해 난간을 지속적으로 개조해왔는데 이로 인해 가양대교를 비롯한 마포대교 주변 교량의 투신이 늘어나는 풍선 효과를 가져왔으며, 마포대교에서 이제 자살을 하지 말라고 쫙 난간 오지게 높게 하고 막 어떻게든 못하게 해놓으니까 아 그러면은 자살하지 말아야겠다 이게 아니라 아 자살하기 빡세네 여기서 가양대교 가야지 이래서 가양대교 쪽으로 좀 자살률이 좀 높아진, 예, 그러니까 이게 자살 못하게 막는다고 이게 자살률이 줄어들진 않나 봐요. 첫 번째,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 이십 대 여성 실종 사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 오후 열한 시 밤에 실종됐고 실종되신 지 칠백구 일이 경과했습니다. 실종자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가양역 삼 번 출입구로 출입구에서 가까운 가양대교 남단 방면으로 걸어가는 것이 씨씨티비에 찍혔고요. 이후 실종자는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고 연락이 끊긴 채 행적이 오리무중이라고 합니다. 실종 당일에는 미용실에 다녀온다 한 것으로 드러났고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도 인증사진을 올린 뒤 파마하자마자 비바람 맞고 십삼만 원 증발. 이게 도저히 뭔가 이런 스토리를 올린다는 게 뭐 자살을 할 사람은 아닌 것 같죠? 뭔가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라고 치기엔 너무 일상적인 생활을 보냈다. 어? 아 근데 이제 태블릿 피씨에 신변을 비관하는 내용이 담긴 두 페이지 분량의 글을 발견하긴 했다고 하네요. 이게 좀 우연의 일치가 아닌가 싶은데 일단은 경찰은 실종자의 자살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칠월 오일부터 한강 주변을 수색을 했다고 합니다. 실종 당일 의문의 전화가 걸려왔다고. 실종자의 친언니는 실종 당일 이상한 일이 있었다. 실종 당일인 유월 이십칠일 밤 열한 시쯤에 실종자가 언니와 함께 살던 강서구 자택에 구급차가 도착했다. 알고 보니 언니가 쓰러질 것 같다는 내용으로 실종자의 신고를 받고 출동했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소리냐? 자기 언니가 쓰러질 것 같다면서 구급대에 신고를 했다는 거예요.
당시 이제 구급자는 실종자의 친언니의 상태가 아무렇지도 않았음을 확인했는데, 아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한 어떤 추측은 이것으로 자신의 신변에 문제가 생겼다는 사실을 친언니한테 이렇게 눈치채게끔 하려던 것이 아니었냐, 이런 추측이 있는데 이것도 뭐 사실 정확한 건 아니죠. 어쨌든 실종자가 발견된 건 아니니까. 우울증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뭔가 좀 우울증에 관련된 어떤 글도 꾸준히 써오셨고 그런 걸 많이 검색하시기도 했고, 그래서 이 첫 번째 사건에 있어서는 뭐 누군가에 의한 범죄보다는 좀 극단적인 선택에 더 무게가 좀 실려지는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이제 팔월 칠일에 두 번째 사건이 발생합니다. 가양역 이십 대 남성 실종 사건. 이번엔 남성이 실종됐습니다. 보통은 이런 범죄는 주로 여성이 많이 타깃이 되잖아요. 힘이 약하다 보니까 이제 제압하기도 쉽고 해서. 근데 남성이 실종됐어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칠일 월요일 오전 한 시 삼십 분경 서울특별시 가양역 사 번 출구 부근에서 마지막으로 이십오 세 남성 이정우 씨가 실종된 뒤 결국 시신의 일부만 발견됐어요. 이분은 시신이 발견됐어요. 여자친구와의 통화를 끝낸 후 두 시 십오 분에 가양대교 방면 가양역 사 번 출구에서 마지막으로 포착된 이후 행방불명이 됐습니다. 이제 구월 이십사일 그것이 알고 싶다에 출연한 사촌형이 말하길 그로 추정되는 시신이 강화도 광성보 인근 갯벌에서 발견됐고 상반신은 아예 없고 하반신만 발견됐는데 디엔에이를 분석해봤더니 그 시신의 신원이 이 실종됐던 이정우 씨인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씨의 외사촌 더불어서 실종자가 건강한 이십 대 남성이라는 이유로 경찰이 초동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 이렇게 시신이 발견된 뒤 하루 후에 삼십 대 여성 실종 사건이 발생했어요. 서른여덟 살 박수민 씨가 실종된 사건인데요. 그래서 이게 저는 뉴스에서 이걸 봤는데 무섭더라고요. 일단 남자가 실종됐다는 점에서 어? 남자가 실종될 정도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점에서 상당히 좀 공포스러웠던 것 같고, 지금 제가 읽어봤을 때는 유월 이십칠일에 발생한 사건은 정말 그냥 극단적인 선택일 가능성이 꽤 있지만 이 두 사건은 정말 조직에 의한 납치 사례가 아닌가, 좀 그런 의심이 드네요. 그래서 이 두 사건 같은 경우는 정말 좀 어떤 연관이 꽤 있는 사건이 아닌가. 이 이외에 또 알려지지 않는 어떤 추가적인 범죄가 있는데 그건 이제 아직 안 밝혀진 걸 수도 있죠. 아무튼 이 가양역 연쇄 실종 사건은 아직까지 범인도 잡히지 않았고 시신도 한 구밖에 발견하지 못한 그런 상당히 미스테리한 실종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에 미제 사건, 심지어 그냥 어디 뭐 시골도 아니, 깡시골도 아니고 서울 한복판에서 그걸 못 잡고 이렇게 미제 사건이 발생한다는 게 참 무섭지 않나요? 그래서 뭔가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삼백만 되면 가양역 조사하시러 가는 거 어떠신가요? 무슨 소리입니까? <laughs> 아무튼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가양역 연쇄 실종 사건 한번 알아봤고요. 최근에 본 것 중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게 하나 있거든요. 안양 에이치 오피스텔 추락 사건 혹시 아시나요? 이제 이천십이 년, 뭐 사실 뭐 완전 꽤 최근은 아닌데 이천십이 년 오월 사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경 경기도 안양의 H 오피스텔 고층에서 회사원 스타일의 정장을 걸친 인간 여성 모형의 물체가 떨어진 사건, 해당 상황에서 촬영된 씨씨티비 영상이 인터넷상에 유포되며 논란을 일으켰는데요. 높은 건물에서 사람이 떨어졌는데 섬뜩할 정도로 태어난 발견자들의 태도와 실종자의 연관성 의혹, 고인지 실종인지 모를 모호한 증거 인멸 등으로 인해 여러모로 상당히 기괴하고 추락한 해당 물체가 진짜 사람의 시신인지 리얼돌인지 이 의혹이 상당히 많은 사건이거든요. 이게 뭐 잔인한 거 없으니까 그냥 보자면 여기 이쪽에 뭐가 이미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이게 그 씨씨티비 화질이 안 좋아서 잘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와서 막 이렇게 아 뭐야 이거 하고 보고 있는데 이때 당시 사람들은 이걸 리얼돌로 생각했대요. 그냥 어, 사람 모양의 어떤 물체가 떨어져가지고 이게 뭐야 이러면서 막 여기 사진도 방금 사진 찍었죠. 사진도 막 이렇게 찍고 아 참 신기한 일이네 이러면서 막 사진 찍고 아 이거 누가 누가 던진 거야 이러면서 그냥 뭐 사람 모양의 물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막 치워요. 이렇게 더 정확히 풀 영상이 있는데 풀 영상에선 여기 이렇게 팍 떨어지면서 시작하는데 떨어질 때 피 같은 게 튀거든요. 근데 리얼돌에서 피가 나오나? 이때 피가 튀어서 화단에 튀었고 몇 분 후 여성환경미화원이 처음 발견해서 관리실에 알렸는데 관리실 직원들이 상황을 듣고 나왔다. 그리고 한 직원이 그 물체를 마대에 넣은 후 그걸 한동안 그냥 어디다 방치해뒀다가 핸드카를 구해와서 핸드카에 싣고 지하 이 층 쓰레기장에 버렸다고 합니다. 그냥 리얼돌이거나 인간 모양의 물체일 것이라는 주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실종 가족이라는 게 여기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안양에서 실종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안양 실종 사건의 피해자 김모 씨가 이 물체가 아니냐는 주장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실종자의 가족들은 저 떨어진 저 물체가 그 사람이 맞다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실종된 날짜가 오월 사일이었고 마지막으로 위치 파악이 된 곳이 안양구 에이치오피스텔이었어요. 장소와 시간이 소름 끼칠 정도로 일치하고 이제 연령대나 뭐 이런 것도 대체로 많이 일치하는, 그리고 실종자 피해자의 가족은 영상 속 물체가 자신의 가족이 맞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그 미스터리 유튜버 하시는 분도 여기에 대해서 여러 번 좀 많이 이렇게 분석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기괴한 부분이 이게 진짜 시체면 어떻게 저 많은 사람들이 이걸 봤는데 다 그냥 하나같이 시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버릴 수가 있는가? 그리고 경찰은 어떻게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게 이렇게 그냥 흐지부지 넘어갈 수가 있나? 그때 당시에 디엔에이를 채취해서 디엔에이 분석을 해봤을 때 일치했는데, 근데 경찰이 추후에 다시 현장에 갔을 땐 디엔에이가 이미 없죠. 너무 오래된 시간이 지나버려가지고. 그래서 그냥 가출 사건으로 내사 종결이 됐다고 합니다. 리얼돌을 주장하는 측은 사실 이게 인체상 허리가 팔십 도 넘게 꺾이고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사실 이게 인간의 시체일 수가 없다. 너무 낡아서 못 쓰게 된 리얼돌을 정식으로 폐기하기가 싫어서. 뭐 근데 이런 경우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리얼돌이 거의 사람만큼 크니까 이 쓰레기 버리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창밖에 던질 정도의 또라이가 있긴 있겠지만, 네, 아무튼 이 주장대로라면 저 관리실 직원들이 귀찮아하거나 흥미롭게 보이는 것, 그래서 막 사진도 찍고, 하지만 시체설을 주장하는 의견에 의하면 무슨 리얼돌에 피가 나냐, 화단에 피가 튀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저 정도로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뼈가 부러질 거니까 저렇게 부자연스럽게 관절이 꺾이는 것도 가능할 것이다. 심지어 그 사진 찍었던 사람은 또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사진을 찍었으면 그 사진이 남아 있어야 되는데 그 사진 찍은 직원한테 보여달라 했는데 그 직원은 핸드폰을 잃어버렸대. 딱 절묘하게 결정적인 어떤 단서가 될 수 있는 사진을 찍은 핸드폰을 분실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물체에서 튄 피는 인형의 돼지피를 채운 것.
인형에다가 왜 피를 채울까요? 그럴 수가 있나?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또 이걸 발견하고 목격했던 사람들이 단체로 최면에 걸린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어요. 이게 시체인 걸 알아차렸는데 아예 아무리 그래도 설마 진짜 시체겠어? 이럴 수도 있어. 누구 한 명이 이걸 딱 발견했는데 아유 뭐 인형 아니야? 아 인형이구나. 아 인형이겠지. 이게 시체일 리가 없어. 이런 식으로 좀 인지부조화가 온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제 그 아래서도 여기에 대해서 좀 제보를 받아보려고 했지만 여기서도 뭐 딱히 뭐 제보는 없었나 봐요. 아무튼 참 제가 최근에 본 것 중 상당히 좀 인상 깊게 본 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